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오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우리 팔, 팔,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또 모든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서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서 오 장은 이제 광야 사십 년이 마치고 요단강이 갈라진 이후 이야기입니다. 요단강이 갈라져서 성경이 요단강을 주님이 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요단강이 강이 멈췄을 때에 건너자마자 온 곳이 길갈입니다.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인데요. 사 장 십칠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 들어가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을 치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더라. 예, 요단강이 갈라지자마자 이제 사십 년이 지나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들어온 첫 번째 동네 이름이 길갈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의 강물이 멈췄어요. 기적이죠. 홍해바다의 기적과 그 홍해바다의 기적보다 사실은 더한 거죠. 요단 강물이 멈췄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은 십팔 절에 발바닥으로, 제사장들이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그러니까 주님이 제사장들의 발바닥을 보고 이렇게 강물이 다시 이제 회복되게 했습니다. 그곳이 길갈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갈에 세웠습니다. 이렇게 이제 건너왔는데 그 길갈을 건넜을 때 주님 이렇게 말했어요. 예, 여호수아서 오 장이에요. 어, 구 절을 읽겠습니다. 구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예, 뭐냐면은 요단강이 갈라졌잖아요. 그래서 건너왔어요. 건너왔는데 이제 건너자마자 처음으로 한 일이 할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에 할례를 행하기를 마침에 이렇게 읽었어요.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이 건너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게 했던 것은 할례예요. 주님이 이 할례의 언약을 새롭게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행한 다음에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뭐냐면 구 절에 오늘 본문에 말한 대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뭐냐면은 아니 애굽의 수치를 떠난 지는 오래됐잖아요. 어린 양의 피를 칠하고 출애굽한 날 전날 밤부터 시작해서 그때 이미 애굽을 떠났잖아요. 근데 사십 년이 지나서 요단강이 갈라지고 할례를 행한 다음에서야 이제서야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 오늘이 언제예요? 할례를 행한 날이에요. 요단강이 갈라지고 가나안 땅을 건너서 할례를 행한 날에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이렇게 말한, 말한 거예요. 그 전에는요. 그 전엔 주님 보시기에 그들이 아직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지 않았나 보죠. 그래서 이 도시 이름이 길갈이에요. 근데 길갈이란 말의 뜻이 길갈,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어, 한글 성경에는 떠나가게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 길갈이란 말 앞에 작은 글자 일 번이 쓰여 있잖아요. 길갈. 그리고 아래 보면은 난해주석 일 번에 뭐라고 쓰여 있죠? 굴러간다 라고 쓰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글 성경에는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였다라고 말했다고 돼 있지만 이렇게 읽어야 돼요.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 이 말이 맞습니다. 주님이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 버리게 한 거예요. 그, 그 동네 이름이 길갈이에요. 길갈이라는 말은요, 함께 굴러간다. 그리고 맡긴다는 말이에요. 이게 맡긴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길갈이라는 말을 그대로 쓴 말씀이 뭐냐면 어제 설교 때 나눈 말씀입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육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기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맡기라는 단어가 길갈의 명사예요. 맡기라. 길갈은 명사고 맡기라는 단어가 동사예요. 길갈. 맡기라는 게 길갈이에요. 길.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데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그 믿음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결합니다. 아버지여, 내 영을 의탁하나이다. 이게 맡긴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전적인 순종은 우리의 몸무게를 완전히 주께 맡겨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맡긴다는 거예요. 놀랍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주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길갈, 맡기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맡기는 게 무엇입니까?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우편에 깊은 데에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말했어요. 근데 이 베드로 생각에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해안가에 물이 있지 깊은 데 그물을 던지라고 하니까 안 받아지는 거 있죠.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서 얻은 것이 없지만은 당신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리이다. 자기의 경험, 자기의 지식을 판단을 뛰어넘어서 주님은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이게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우리의 경험으로는 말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날 때, 베드로가 처음 만날 때도요, 사도 바울을 만났을 때요. 사도 바울을 만났을 때, 어, 사도 바울을 아나니아가 만나게 했을 때 말합니다. 어, 그 자는 크리스찬들을 잡아 죽이는 자가 아닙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받기 어려운 거죠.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났을 때도 주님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 하나님 말씀이랑 부닥치는 거잖아요. 근데도 주님은 순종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우리가 우리 경험과 우리의 판단에 우리, 우리 자신의 판단과 우리가 해왔던 경험과는 반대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할 때, 이럴 때 할 수 있는 것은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단강을 건너서는 전쟁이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거기 누가 삽니까? 네피림이 살고 있잖아요. 아낙 자손들, 거인들이 살고 있어요. 이 전쟁에 히브리 백성의 힘으로는 절대 이 싸, 싸워서 이길 수가 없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전쟁을 한 적이 없는데요. 근데 그들이 이제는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불가능하죠. 근데 주님이 맡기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서의 본문 말씀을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여호수아서 오 장 우리 십삼 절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왔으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제 전쟁이 시작돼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막혀 있어요. 그들 힘으로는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근데 군대 장관이 있습니다. 그는 칼을 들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군대 대장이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이에요. 그가 칼을 들고 그가 전쟁을 이기려는 것을 보이잖아요. 이 전쟁을 이기는데 조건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지금 읽은 말씀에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요. 모세가 히브리 백성을 쳐 죽이고 도망가게 되었잖아요. 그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가 바로왕의 공주의 아들로 그렇게 살았던 사회적인 신분은 사라지고 이제 미디안 광야의 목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모든 사명을 자신의 범죄로 말미암아 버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이제 말하는 거예요. 사십 년 만에 가시떨기가 불에 붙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였을 때 모세에게 말합니다. 그때 말한 게 똑같아요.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일 겁니다.
이 사십 년 전에 똑같은 말씀을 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무엇입니까? 지금 절망, 절망할 수밖에 없고 자기의 범죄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는데 도망갔었던 모세에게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사명으로 돌아가라. 조건이 하나 있는 거예요. 너의 발에 신을 벗으라. 이때부터 성경 전체에 신을 벗는 것은요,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내 판단, 내 경험대로 맞지 않아도요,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신을 벗는 것. 성경에 또한 이것이 회개예요. 여러분, 내가 내 뜻대로 살아서 내 판단대로 살아서 혼동되고 망가진 인생, 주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는 제일 먼저 신을 벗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을 벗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모세에게 한 말도 여호수아에게 한 말도 권리를 포기하는 것, 이게 회개예요. 회개는 신을 벗는 것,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권리, 자기 판단을 포기하지 못해요. 자기가 철저히 주인인 거예요. 정말 수많은 기독교인들이요, 평생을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도 주님께 맡기는 삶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 앞에 서게 합니다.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사십 년 전에 모세에게도 똑같이 말했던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전쟁 너희 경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을 내가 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신을 벗으라. 여러분, 신을 벗는 것은 새로운 인생을 회복되게 하시는 시작입니다. 이 신을 벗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한, 한, 한 절을 더 볼까요? 언제냐면은 기억나세요? 어, 다윗이 범죄했을 때 똑같아요. 모세가 범죄했을 때처럼 다윗이 범죄했을 때 압살롬에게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당해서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이제 아버지를 죽이려고 할 때였습니다. 그때 어떻게 말합니까? 어, 그때 한 말씀이 어디냐면 사무엘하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그가 아들 압살롬에게 속아서, 속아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예, 다 울면서 머리를 가리는데 다윗만 어떻게 해요? 맨발로, 맨발로 울며 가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요, 지금 자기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급박한 상황인데도요, 그가 신경 쓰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예요. 뭐냐면 모세가 범죄했을 때 주님이 하신 말씀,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놀랍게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요, 자기가 해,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것은 회개인 거예요. 그래서 맨발로 울면서 갔어요. 백성들은 울면서 따라갑니다. 머리를 가렸지만 맨발로 걷는 것은 다윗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회개만을 원해하십니다. 회개할 때 회개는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미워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것이 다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새 삶의 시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을 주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주의 영으로 적용되게 하시고 가정과 교회에 온 땅에 적용되게 하시사 권리를 포기하고 맨발로 걷는 땅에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재정의 문제건 모든 문제에 대해서 법적인 문제건 신을 벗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주님, 주님께 인생을 그렇게 맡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에 대하여 우리는 죽고 부활 생명으로 맡겨진 새 삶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